내가 살면서 불편한 거는 늙으면 다 그래요. 네가 늙어봤어. 그러면 별 의미도 없는데 안과를 왜 가냐. 초고도 근시가 되면 빨리 옵니다. 그런데 이런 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별로 안 중요해요. 잘 몰라. 내가 살면서 불편한 거는 눈앞에 뭔가 갑자기 거미줄 같은 애들이 우르르 돌아다니고 올챙이 알 같은 게 200개가 보이고 빛이 번쩍번쩍하고 핑그르르 눈앞에서 도는 이 느낌 너무 싫어. 그런 증상이 후유리체 박리에서 더 흔한데, 뭐냐면 눈 안에 원래 유리체라고 젤리 성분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근시가 심해지면은 눈이 앞뒤로 길어지는데요. 근데 유리체는 길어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 안을 빵빵하게 채우고 있었는데 얘가 뒤로 가니까 잡아당겨지다가 떨어질 거 아닙니까? 이게 툭 떨어질 때 피가 날 수도 있고 찌꺼기가 돌아다니기도 하고 시신경 근처에서 동그랗게 링처럼 돌아다니기도 해요. 그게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리고 얘가 이렇게 탁 떨어져 나오는 과정에서 아주 미세하게 출혈이 생기면 그 적혈구 알갱이 알갱이 한 개 한 개가 다 느껴져요. 근데 문제는 나한테도 엄청 심각한 질환이라고 생각해서 안과를 갔는데 의사 선생님 대답이 늙으면 다 그래요. 네가 늙어봤어. 이런 말이 여기까지 나옵니다. 나이 들면 다 그런 게 아니고요. 고도근시였던 분들이 나이 들면 잘 그래요. 그게 사실 더 정확한 답이에요. 그러면 별 의미도 없는데 안과를 왜 가냐? 가야 돼요. 왜냐하면 감별을 해야 돼요. 사실은 올챙이 알이 보일 정도는 피가 난 거잖아요. 근데 엄청 많이 세게 중심부가 떡지듯 피난 포도종에서 생기는 그런 피 같은 경우는 정말 일이 심각한 거고, 그냥 앞쪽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피는 가라앉을 거니까 괜찮은 거거든요. 그리고 초고도 근시가 되면 백내장이 빨리 옵니다. 녹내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. 녹내장은 심해지면 일이 커져요. 근데 조기에 발견해서 미리부터 약을 쓰면 그래도 굉장히 오랜 기간 멀쩡하게 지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검사를 잘해서 큰 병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거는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제가 요거는 한 가지만 더 설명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, 고도근시에서 잘 오는 병 중에 망막 층간분리라고 하는 거 있어요. 이거 유전병이에요. 남자 애들한테 많이 오고, 망막이 한 10층으로 되어 있는데 층 간에 중간이 다 이렇게 뜨고 뭐 이러는 거라서 진찰, 진단도 쉽지 않고 애들한테서 어려서 오는 경우도 많아요. 근데 애들이 어려서 이런 게 있을 때 되게 고도근시로 와요. 안경을 끼면 1.0을 봐야 할 텐데 한 0.98 나왔었어요. 근데 그 다음 방학 때 봤더니 한 0.7, 심지어는 한 0.6밖에 안 나온다. 그러면 이거는 뭔가 숨겨진 큰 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어리다. 그러면서 눈이 흔들린다. 안진이라고 하는 거. 그럼 이거는 아주 아기 때부터 시작한 게 숨어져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이거는 힘들지만 뒤쪽 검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.
아무튼 이 고도근시는 왜 무서운가? 자, 지금 제가 설명하면서 여러 가지 자료 화면 같은 거 여기 떴을 거예요. 근데 잘 이해 안 되실 텐데, 아, 이런저런 검사들을 하는구나. 검사 받으러 병원에 가야 되는구나. 고도근시가 만만한 거 아니구나. 그거를 꼭 좀 이해를 하시라는 거고, 너무 많이 나빠지면 힘들고, 그 다음에 감별해야 되는 질환들도 많고, 그런 차원에서 좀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